네, 이번에 푸는 문제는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나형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볼게요. 자, 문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엔제곱 더하기 오분, 어, 이엔제곱 더하기 오엔분의 우리가 육엔제곱 마이너스 삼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일단은 뭐예요? 답부터 될까요? 답은 이분의 육, 삼이 나오겠죠. 하지만 결국 이걸 좀 더 정확하게만 구해보면은 우리가 결국에는 분모와 분자를 분모의 가장 큰 n제곱으로 나누, 나눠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분모는 이건 이만 남겠고, 여기는 n분의 오, 여기는 육, 여기는 n제곱분의 삼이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엔 limit n을 여전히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이 무한대 분의 오와 무한대 제곱분의 삼의 값은 얼마로 수렴한다? 영으로 수렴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따라서 얘가 영으로 가고요. 영으로 가니까 결국엔 남는 거 얼마입니까? 이분의 육, 즉 삼이 되겠더라. 따라서 우리는 이 문제를 보고 원래는 곧바로 답을 내야죠. 이분의 육이다. 하지만 이것을 정확하게 구하는 과정은 분모의 가장 큰 차수로 나눠줘서 무한대분의 상수꼴의 극한값이 얼마다? 영이란 것을 가지고 우리가 결국에는 나머지 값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